안녕하세요. 경북청에 합격한 김정훈이라고 합니다. 제가 2023년 3월 5일에 올라에듀 기숙학원에 입소하여서 이번 하반기 경찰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게 되어서 총 수험기간은 5개월 15일 정도 됩니다. 기숙학원에 입소하면서 매일 10시간 공부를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시작했고, 어느 정도 기본 강의 들을 때는 못 지킨 점이 좀 있었지만 기본 강의가 다 끝나고 기출문제를 또 풀면서는 10시간 이상으로 계속 해나갔던 것 같습니다. 올라에듀 기숙학원은 제 본가와 가깝기도 했고 저 자체가 환경에 잘 휘둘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공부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이 학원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올라에듀의 형사법 김대진 교수님과 헌법 임재경 교수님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형사법 김대진 선생님께서는 이 판례의 그 결론을 바로 설명해 주시지 않고 그게 어떻게 이렇게 결론이 나오게 됐는지를 과정을 설명해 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저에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헌법 임재경 교수님 같은 경우는 수업을 스토리텔링 위주로 설명해 주시면서 따로 암기를 하지 않아도 머릿속에 기억날 만큼 생생하게 판례가 기억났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 두 교수님 덕분에 진짜 이 학원에서 재밌게 질 높은 강의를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휴대폰이 없고 일단 또 술을 좋아해가지고 술도 안 마시고 이렇게 공부함으로써 좀 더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덕분에 저의 이 단기 합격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가장 어려워했던 과목은 경찰학이었습니다. 경찰학은 암기할 게 너무 많았고 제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너무 막막했던 것 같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노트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기본서에 있는 내용을 모두 다 뺏긴 적이 한번 있었습니다. 그 뺏긴 내용을 가지고 그 노트를 기출문제, 제가 헷갈리는 문제들 거기에 다 넣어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공부하다 보니까 빠르게 해독도 할 수 있었고 이번 경찰학에서도 좋은 점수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무작정 암기하기보다는 직접 펜으로 쓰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경찰 시험 같은 경우는 다른 시험보다 암기하는 분야가 또 많았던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직접 펜으로 쓰면서 몸으로 익혔던 것 같습니다. 기숙학원에 들어오면서 10시간을 목표를 잡고 들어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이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키고 싶었지만 제가 그러지 못한 날도 꽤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기숙학원에 들어와서 오버페이스를 가지다 보니까 제가 몸도 지치고 마음도 많이 지쳤던 것 같습니다. 그때 저는 몸과 마음을 하루 좀 쉬자 이런 마인드로 하루 종일 그냥 푹 자고 이러면서 제가 그런 슬럼프를 좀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첫 번째로 꾸준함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 시작한 것은 끝을 내야 된다는 저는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해왔고 그것을 이뤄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두 번째는 웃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. 제가 공부를 하면서 지치고 힘들 때 그래도 항상 웃었고 항상 재미를 찾으려고 노력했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공부가 지겨워지지 않을 수 있었고 공부에 좀 더 흥미를 붙이면서 계속해서 공부를 잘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시험을 합격한 뒤에 여행을 가고 싶었습니다. 학원에 계속 갇혀 있다 보니까 바다도 보고 싶고 해외도 가고 싶고 이랬었는데 또 이번에 합격하게 돼가지고 친구들과 일본 여행을 이번 연말에 갈 예정입니다. 저는 소신을 가지고 그 소신을 지키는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. 특히 경찰관 같은 경우는 이 청렴성이 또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경찰관이다 이런 마인드로 경찰 공무원 생활을 끝까지 해나가고 싶습니다. 진짜 이 경찰 시험은 누구든 꾸준히 하기만 하면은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지치지 말고 끝까지 달리면서 웃음을 잃지 않고 끝까지 달렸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